오른쪽으로 가가 광주로 그래 가는데 다시 내려가고 뭐 하는데.
그래, 알아. 아는데. 그런데 우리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모 마트에 가잖아.
오, 빈속에 커피라니.
이거 뭐 많네, 혜민아. 다른 거, 햄버거면 돈가스도 있는데.
응, 3개 다 시키자.
응. 벌써 뜨겁다. 햇빛이 따갑다.
거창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 사가네, 사가.
줄 서 있었어야지.
어디에 무슨 줄?
핫바 먹으려면.
묵나? 가자, 그럼.
왕다리 오징어.
엄청 분답네. 이거는 원래 이래 분답습니까?
휴가철이라 가지고 네, 손님이 많아요.
아, 그래요. 아.
네?
이거 뭐 이래 유명한데?
그러게. 아빠 뭐해?
네.
매미 소리.
딴 나라 이마이 없다.
코스모스. 우와, 화질 진짜 좋다. 이거 봐.
네.
여기 있는데.
응? 혜민아, 요새.
예쁜 꽃은 여기 있다고.
응. 요거.
왕크다. 근데 안 돼. 아직 가면 안 돼.
색깔 없네. 잘라줄까?
다색이 봐. 완전 초록색이야.
다 맛있어. 한 시간 기다렸으니까 다 맛있지.
응.
돈까스네?
응.
보여줘봐, 여기.
내가 고추가
응. 한 비 먹고 오는지 봐.
내 얼굴만큼 이거 봐. <laughs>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는 한국 사람. 고추를 고추장에, 고추를 고추장에.
너무 깨끗하게 먹어버렸어. 이분이. 왜 저럴까?
방우산, 안 돼, 방우산이가. 자, 베스트 드라이브, 혜민콩.
천은사 주차장이래. 올라가는.
쭉 올라갑시다. 안 그러면 위에 걸어가. 여기서부터 저까지 걸어가라면 이제.
쭉 올라가라고?
올라가가지고, 우리 저 청도 운문사에서 왔다 가면 된다. 전원사 되는데.
아까 주차장 세워놓고 이걸로 좀 올라가면 되는
아,
점점 멀어지는데.
전원사하고?
아, 여기네.
저 앞으로 나가.
그래, 내가 크잖아. 참, 내가 어젯밤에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요 어디 주차해라.
이기라고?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갈래. 벌레 너무 많을 것 같아. 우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찍어놔라.
진짜 예뻐, 지금 하늘과 이.
우리 천은사인데 혜민아, 산 이름이 뭐고, 산.
그냥 손 씻어 볼게요, 그냥. 네. 어머, 날씨가 너무 예쁘지?
여기 저 화장실 20m고 멋지네. 화장실 가자.
화장실이 20m인 거 왜 멋진데?
금방 두고 왔는데 또 누럽다.
<laughs>
또 내가 오래됐다.
또 찍었는데?
응.
응.
이런 거, 둘레길처럼.
일로 가자. 어머, 예쁘다. 엄마 여기 서봐. 영상이라고요.
안녕하세요. 공기가 너무 좋아요.
왜?
<laughs>
혜민아.
여러분.
응?
팔도 봐.
<laughs>
뽀빠이랑.
카페에 왔습니다. 그럼 안 뿌려.
자, 좀 해서 해봐라.
엄마 먼저 해. 아! 어머, 진짜 예쁘게 나온다. 여기 봐. 죽순 채취해 간 사람 있어?
깨끗하네. 어. 중요한 거는 요 섬진강 옆이라는 거야. 응?
모험 참 좋아해. 아빠는 탐험가 왜 안 됐나 몰라. 더운디요?
아니, 힘들어요. 아니, 하루 놀았는데 힘들면 이게 며칠 좋아.
올라올 때 이마에 굵게가 쭉 올라가 본다.
아빠, 무림 선수처럼 해봐.
우리 아들은 색깔 한 봐라, 민아빠. 색깔도 야는 진한 게 있고.
해 끄고, 이거 팅팅한 거는 오래된 거고.
안 돼. 아, 또 올라갈라 하지.
영 엉성합니다, 포즈가, 폼이.
<laughs> 더워. 이제 그만 갔으면 좋겠어. 맨날 휴가 오면 무조건 라면 먹는 가족.
응.
리틀 프린스 펜션.
혜민아, 이틀
그럼 계곡 물놀이 할 거 가졌어야 되나?
내가 봤을 때 옛날에 이쪽 뼈아래 그 집 맞는 것 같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쪽으로 나가는 분도 있네.
그랬기는. 그 밑에 봐라, 저.
아빠 이거 해야 돼. 안녕하세요.
그러면 성함이.
이해,
아니, 저.
전화생이시군. 여기서 차도 주나봐. 아빠 엘베가 없어. 아빠 그거 들어야 된다.
그러고 여기 밑에 가면은 그거 있다.
아, 맛있는 냄새나. 계란 쪽이다.
여기 이쪽으로 나가면 냉수도 여기 있다, 이거.
오, 시원해. 에어컨 틀어주셨어. 아, 그리고 2층도 있어. 이렇게 올라가는.
어머, 뭐야, 이거?
2층도 있었어. <laughs> 엉덩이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어이구, 더워. 근데 여긴 찜질방 냄새나. 이거 그거 뭐야?
이거 귀신 나오네.
아, 왜 그런 말 해. 나 제일 싫어하는데. 엄마!
비엔나를 굽고 있어요.
응?
아빠 먹는 거 아니야?
네.
오, 잘해. 나 잘해. 짜랑. 여행 와서의 밥. 잘 먹겠습니다.
김유신 유스 호스텔. <laughs> 옛날에 왜 유스 호스텔 이런 데 많이 갔을까?
티는 어디? 아, 여기.
아, 그쪽으로 가야
아, 다 여기 봐.
저기 멋지게 해놨는데. 화음사가 안 가나?
소리 봐.
그치, 그치. 그냥 이거 장식해 놨는 거네.
응.
돌, 돌.
굳이 굳이 찍겠다는.
호스라, 호스라, 호스라.
배 봐라! 아빠 배 봐라!
호스라. 어제 혜민아.
사람 진짜 많아. 저게 다 대기라는 점. 빵 대 빵이야? 빵 대 빵 맞아?
혜민아.
아유, 아, 빵목발?
빵, 목을, 빵.
아! <laughs>
<laughs>
둘이 핸드폰 중독이다.
아빠 책 읽는데.
보자. 보여줘. 무슨 색인데. 뭔데, 그게?
조주청의 사랑빵 이야기.
<laughs> 어이없어. 네. 뭐 먹을래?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궁금합니다. 10,000원이에요?
오!
이렇게 한 박스에 10,000원?
얘 한 바구니에 10,000원인가요?
네, 10,000원입니다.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네. 이건 꿀입니다. 작년 거예요, 저장.
너무 더운데요?
응.
저거 봐.
한 장에 6,000원, 두 장에 10,000원.
네. 아니, 이건 완전 사각이고.
뭐 없는 거만 찾노, 이 사람은.
크리스마스. 소리 또 안 나고 이런 거 아이가? 갑자기 공짜로 받은 삼각대. 아니, 셀카봉. <laughs> 되네.
잘 되네.
영상, 너 소리 들어가나 해봐, 소리.
아이스 가라, 벌써 막 포장해보잖아.
<laughs>
<laughs>
뭐가를 먹겠.
관칠의사 사전적.
별로 안 달아, 근데.
이분들 다 지나보다.
그러게. 왜 그렇게 빨리 가시나?
영상 찍어 빨리 많이 찍어야지.
됐거든요. 아! 예쁜 거 다 지나가잖아, 그러면.
화장실 갔다 가자. 잠깐만.
<laughs> 이거 봐, 버섯 봐, 아빠. 귀엽지, 이거 봐.
어떤 거? <laughs>
요것도 있어. <laughs> 갑자기 화개장터 나와.
이거 눌렀잖아, 아빠가.
아, 그래? <laughs> 어이없어. 좀 닮았는데? 어. 말해봐. 지금
왜?
차가 있어가지고.
시식인가 봐요.
키위도 있다.
허리가 좀 이게 이쁜데.
감사합니다.
어? 요 앞에 요 가자. 뭐 갈 거냐? 어? 어.
응.
어, 완전 새끼란다.
18명 등입니다. 중구 외고 1 서구 고회와 달서구 자동차 부품회.
진심 사망할 날씨고요. 예쁘긴 해요. 협찬입니다. 안녕하세요. 3명이요. 네.
아.
요렇게 발자국 여기 있는데? 어, 박성웅이다. 여기 거기 같아. 그,
お前、どこの所属？
일정에서 나온 장면.
응. 그거 되지.
하정우다.
동생 생긴 거 축하한다.
하정우 동생 생겼잖아.
야는 가네.
걔다, 현빈 여자친구. 고장났는데?
가자.
어, 안 돼.
안 되나?
응.
응, 어, 못 찾겠다. 누구세요? 거기 있어요?
그래, 암살. 내가 말한 건 암살이야.
응.
여긴 어디야? 여기서 사진 찍고 싶다.
어디?
이 부분에서. 진짜 화장실이야?
몰라.
이런 거 좀 새로 해놓지.
응.
머리 아파.
응?
엄마는 그 중간길로 다 갔다 왔나?
응. 등도 이런 거 파는 모양이야. 끊을까? 어?
자, 팥빙수 배경 찍어서.
진짜 빨리 녹아. 물이 됐다. 팥물. 양파라면? 꽁소금 치약.
손잡고.
모르는 사람인디?
왜 모르노?
나는 모르는데.
몰라.
<laughs> 가자.
혜민아, 저리 가가지고 이거 좀 애들 올라가야 저 위에 것도 본단 말이야.
응?
여기서 사진 찍고.
어때요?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좋아요.
<laughs>
이리 와.
붙어있으면 덥거든요. 길쭉하게 해야지.
어때요, 여기? 뭐예요, 이거는?
더워. 그냥 차에 가 있자.
물소리 나니까 그래도 좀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옷 안에 물이 흐르고 있거든요.
찍었나?
몰라!
너무 땡 끝이다. 양산 쓰러, 우산 쓰러져.
우리 평소에 햇볕이 잘 안 보니까 지금.
드디어 능소화랑 사진을 찍나. 드디어 이혜민도 능소화랑 사진을. 어머, 너무 예쁘다.